오늘의 워밍업은 더블 폴 특집으로 커플로 하는 스트레칭을 제가 준비를 했어요. 자, 한 발 앞으로 가주시고요. 서로 마주보고 설게요. 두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 골반 넓이 정도로만 벌려줄게요. 그대로 오른손 서로 내밀어서 손목을 잡아줄 거예요. 네, 엉덩이를 뒤로 쭉 빼면서 그대로 앉아줄 거고요. 일어날게요. 자, 일어나서는 손을 바꿔서 앉아줄 거예요. 앉아줄 때는 엉덩이에 집중을 하면서 엉덩이에 힘을 주고 앉아줄 거예요. 자, 바로. 자, 우리 이거 10번 갈 거예요. 시작. 하나, 바로, 바로 손 바꿔서 둘, 셋, 엉덩이 쪽으로 더 집중하면서 넷, 다섯, 애플힙 생각하면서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 10번째 다 했으면 양손 어깨 위에 올려주시고요. 양손 어깨 위. 자, 다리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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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쭉 늘리면서 엉덩이부터 아킬레스건까지 최대한 쭉 늘려줄 거예요. 허리도 쭉 펴줄 거고요.
선생님 누르지 마세요.
<laughs> 자, 시원하죠? 자, 바로. 자, 이번에는 옆구리 스트레칭 하나 더 갈 거예요. 자, 서로 앞에 보시고요. 바깥쪽 다리, 수지 선생님은 왼쪽 다리, 우리 예린 씨는 오른쪽 발끼리 붙여주시고요. 자, 바깥쪽 다리, 안쪽에 있는 다리는 붙이고 바깥쪽 다리는 최대한 넓게, 멀리, 안쪽에 있는 손은 밑으로 잡아줄 거고요. 바깥쪽에 있는 손은 위에서 우리 하트 그리듯이 잡아주세요. 네. 자, 이번에 바깥쪽에 있는 무릎을 구부리면서 옆구리 쭉 늘려줄 거예요. 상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옆구리 최대한 쭉. 그렇지, 바로. 자, 이번에 반대쪽 늘려줘야겠죠? 자, 자리를 바꿔서. 자, 안쪽에 있는 손 잡고 바깥 손은 위로 잡아줄게요. 어딨어? 옳지? 자, 바깥쪽 무릎 접으면서 그대로 구부려서 내려갈게요. 가서 활짝 열고, 그렇지. 옆구리 최대한 쭉 늘리고. 그렇지. 바로. 자, 몸이 좀 따뜻해졌나요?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더블 폴 들어가겠습니다.